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분해 리뷰는 조던 자이언 1입니다. 제가 분해해서 스펙 리뷰 보여드리기 전에 착용 리뷰를 먼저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착용 리뷰를 사야 할 이유와 사지 말아야 할 이유 두 개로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시도니까요. 보시고 어떤지 피드백도 좀 부탁드리고요. 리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자이언 1의 스펙이 에어스트로벨에 압축의 줌에어가 들어있다 보니까 KD13하고 많이들 비교를 하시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반떼에 풀옵션 터보 엔진 달았다고 해서 그랜저랑 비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 제품은 같은 에어스트로벨을 사용한 PG와 과연 10,000원이 더 비싼 값어치가 있는가를 두고 비교를 해야 되지, KD13과 비교한다는 거는 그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1부는 구매를 해야 될 이유인데요. 제가 4일간 일상용 그리고 운동용으로 신어보면서 느낀 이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은 가벼운 무게와 뒤축의 말랑한 쿠션이었습니다. 요 근래 나이키 운동화들은 앞축 쿠션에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준 반면 뒤축은 조금 등한시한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 달에 나온 KD14랑 자이언1은 이 뒤축의 쿠션이 잘 느껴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 다음 장점은 이 신발의 스펙, 에어스트로벨과 줌에어를 같이 느껴볼 수 있다는 건데요. 처음으로 시도된 스펙이니만큼 그 느낌 자체도 독특했고요. 나름 재밌는 쿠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완벽에 가까운 피팅이었습니다. 운동화 끈은 도톰한 칼국수 끈으로 되어 있는데요. 발등 피팅부터 제가 언박싱 리뷰 때는 뒤축에 힐 슬립이 약간 걱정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끈 구멍 끝까지 꽉 죄어주면 이 두툼한 힐 패딩이 발을 꽉 잡아줘서 힐 슬립 1도 없이 완벽한 피팅을 선사해주는 신발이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역시 커다란 outrigger가 주는 안정감과 outsole 내구성이었습니다. Outsole traction 패턴 자체가 굵게 되어 있는 편이라 outsole 내구성이 완전 뛰어난 편은 아니었지만 꽤 괜찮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었고요. 나이키 농구화 중 가장 넓지 않나 싶은 이 outrigger는 신고 운동을 했을 때도 그렇지만 평상시에 신고 다녀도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 넓이였고요. Outsole의 넓이는 대략 12.5cm 정도 나옵니다. 뒤축의 넓이도 약 9.3cm 정도 나와서 앞, 뒤 모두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 넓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점은 국내 정발 가격입니다. PG5 같은 경우는 미국 발매가 110불인데 국내 정발가가 12만 9천원인 반면 자이언1은 미국 발매가 130불에 국내 정발가 13만 9천원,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국내에서 느낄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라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쿠션 세팅과 말랑한 midsole이 주는 풍부한 쿠션, 그리고 완벽에 가까운 피팅, 가벼운 무게, 적당한 outsole 내구성, 그리고 outrigger, 미국에 비해서 국내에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가격, 여기까지가 자이언1을 사야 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이언1을 구입해야 된다고 추천합니다.